여러분, 혹시 이런 사람 때문에 속상했던 적 있으신가요? 같이 있으면 괜히 기분이 처지고 내가 잘해도 계속 깎아내리는 사람들 말이에요. 예를 들어, 아, 그거 그냥 운 좋아서 된 거야 라면서 내 노력을 무시하거나 늘 부정적인 말로 주변 분위기까지 무겁게 만드는 사람들 있잖아요. 생각해보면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가 내 일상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실감하신 적 있을 거예요. 오늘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지키기 위해 꼭 피해야 할 사람 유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꿀팁까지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제일 먼저 우리가 피해야 할 사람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나요? 뭘 해도 불평불만이 끊이지 않는 사람. 좋은 일이 생겨도 꼭 불만을 찾고야 마는 사람. 예를 들어 내가 회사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상사를 통해 좋은 피드백을 받았는데도 옆에서 에이, 그거 그냥 운이 좋아서 된 거겠지라고 폄하하는 동료요. 아니면 여행을 다녀와서 좋은 경험을 이야기했더니 거기 별로야, 사람 많고 시끄럽잖아라고 부정적인 반응부터 보이는 친구도 있을 수 있죠. 이런 사람들을 심리학에서는 에너지 뱀파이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내 주변에서 기운을 빨아들이고 자꾸 내 에너지를 바닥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철학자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결국 당신 자신이 된다. 즉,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삶을 만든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요. 이런 부정적인 사람들과 너무 가까이 지내다 보면 그 부정적인 사고방식이 나에게도 서서히 스며들게 된다는 겁니다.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난 안 돼, 뭘 해도 소용없어 같은 생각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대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우리의 행복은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우리의 반응에서 나온다.
이 말처럼 그들이 아무리 부정적인 말을 해도 내가 그 말에 휘둘리지 않고 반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적당히 거리를 두는 것이에요. 에너지 뱀파이어와의 대화에 너무 깊이 빠지지 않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더 자주 교류하는 것이 훨씬 나에게 이롭습니다. 그리고 나의 기분과 생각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사람의 말이 내 인생에 정말 중요한가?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 않을 겁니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런 말을 했어요. 괴물과 싸우는 자는 스스로 괴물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 부정적인 사람과 싸우느라 나 자신이 부정적으로 변하지 않도록 늘 주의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사람은 가스라이팅하는 사람입니다. 가스라이팅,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죠? 요즘 이 단어가 뉴스나 인간관계 이야기에 자주 등장하는데 그만큼 우리 주변에도 이런 유형의 사람이 많다는 뜻입니다. 가스라이팅은 상대방이 자신을 의심하게 만들고 스스로를 틀렸다고 생각하도록 조종하는 심리적 학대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너는 이거 하나도 못하니까 문제가 많아. 표면적으로는 조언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이런 말이 계속되면 정말 내가 문제일까? 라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죠. 에리히 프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큰 위험은 그가 스스로에 대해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것이다. 가스라이팅이 무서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끊임없이 듣다 보면 내가 진짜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지게 되고 결국 스스로를 제대로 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이런 사람들은 대개 자신이 항상 옳다는 태도를 취합니다. 당신의 감정을 존중하기보다는 자신의 논리로 무조건 상대방을 비판하는 경향이 있죠. 그럼에도 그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내가 너를 위해 하는 말이야. 하지만 그 이면에는 통제와 지배하려는 욕구가 숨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사람들에게 지배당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스스로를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 다시 말해 가스라이팅에 빠지지 않으려면 내 감정과 생각에 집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내가 문제야 라고 말해도 내가 느끼는 감정이 불편하고 억울하다면 그 감정이 사실일 가능성이 큽니다. 상대방의 평가가 아니라 내가 느끼는 감정이 진실임을 믿으세요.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도 이런 말을 했죠. 진정한 용기는 스스로의 이야기를 믿고 그 이야기를 당당히 말하는 것이다. 또한 필요하다면 거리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를 끊임없이 깎아내리는 사람과 굳이 가까이 있을 이유는 없습니다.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기 위해 no라고 말하는 용기를 가지는 것, 그리고 자신을 존중하는 환경 속에 머무는 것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지키는 길입니다. 엘리너 루즈벨트의 명언을 기억해 보세요. 누구도 당신의 동의 없이는 당신을 열등하다고 느끼게 만들 수 없다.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그리고 누군가의 부당한 말에 흔들리기보다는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내가 스스로 결정하겠다는 마음으로 살아가 보세요. 마지막으로 피해야 할 사람은 이기적인 목적 지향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엔 연락 한 통 없다가 갑자기 야, 너 그거 좀 도와줄 수 있어? 하면서 다급하게 찾아오는 친구. 정작 도움을 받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연락이 끊기는 사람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만 관계를 맺으려는 유형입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건 당신의 마음이나 상황이 아니라 자기 목적을 얼마나 빨리 달성할 수 있느냐죠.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그 자체로 목적이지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지만 이기적인 목적 지향자들은 타인을 수단으로 대하기 일쑤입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감정을 느낄지, 내가 불편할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는 데만 집중하죠. 예를 들어 이런 상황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직장 동료가 이번 프로젝트 자료 좀 넘겨줄 수 있어 하고 부탁하더니 정작 일이 끝난 후엔 공이 모두 자기 덕분인 것처럼 행동한다거나 심지어 일이 잘못되면 나에게 책임을 떠넘기려는 경우도 있습니다. 데일 카네기는 인간관계를 다룬 저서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중요하다고 느끼게 해주는 사람을 좋아한다. 그렇지만 이기적인 목적 지향자들은 상대방을 중요한 사람으로 느끼게 해주는 게 아니라 당신은 나를 위해 필요한 사람이야 라고 은연중에 메시지를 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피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적당한 거리두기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친한 척하면서 접근하더라도 매번 쉽게 네라고 대답할 필요는 없습니다. 심리학자 수잔 뉴먼은 no라고 말하는 것이 건강한 인간관계의 시작이라고 강조합니다. 처음엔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연습을 통해 그건 어려울 것 같아 라거나 지금은 도와줄 수 없어 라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용기를 가져보세요. 두 번째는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기준으로 인간관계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기적인 사람들은 내가 맞춰줘야 할 대상이 아니라 적당한 선에서 제한할 대상이에요. 정작 나를 진심으로 위하는 사람들은 내가 뭘 줄 수 있냐가 아니라 그저 나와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다른 사람의 욕망이 아니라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건 상대방이 아니라 내 태도와 선택입니다. 그들에게 무조건적인 희생을 하지 않고 스스로를 지키는 것. 이것이야말로 이기적인 목적 지향자에게 휘둘리지 않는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오프라 윈프리의 한마디로 이 부분을 마무리하고 싶어요. 내 인생에서 가장 큰 깨달음은 이거예요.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지는 그들의 문제지만 당신이 그것을 받아들이는 방식은 당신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가치를 잊지 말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선택의 주도권을 꼭 가지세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해지죠. 이런 사람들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건 무조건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주변에 몇 명이 있든 상관없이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진정한 소통을 나누는 것이 훨씬 중요하죠. 철학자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혼이 서로 맞닿는 진정한 우정은 돈으로도 권력으로도 살 수 없다. 진정한 소통이란 단순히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이야기에 공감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건강한 인간관계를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는 긍정적인 사람들과 교류하기입니다. 낙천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진다는 경험 있으시죠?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감정은 전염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주변을 돌아보세요. 나에게 기운을 북돋아주고 너라면 할 수 있어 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더 많이 보내려고 노력해보세요. 두 번째는 진정한 소통이 가능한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와 진정한 대화를 나눈다는 것은 두 영혼이 서로 만나 무언가를 교환하는 신비로운 경험이다. 즉, 서로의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과 가치를 알아가고 존중할 수 있는 사람과 소통할 때 우리는 진짜로 연결된 느낌을 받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진정한 소통은 상대방이 꼭 나와 같은 생각을 해야 가능하다는 뜻은 아니에요. 다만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따뜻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소중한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감정에 귀 기울이고 존중하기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상대방 기분에 맞춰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 없습니다. 버지니아 울프는 이런 말을 했어요. 내 감정을 믿는 순간 나는 진정한 나 자신이 된다. 내가 느끼는 감정이 불편하거나 불쾌하다면 그 이유에 귀 기울이세요. 그리고 필요하다면 지금 그건 힘들 것 같아 라고 분명히 표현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또한 이것 하나도 기억하세요. 관계의 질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게 합니다. 그러니 무조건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애쓰지 마세요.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조지 워싱턴은 이런 명언을 남겼어요. 우정을 쉽게 나누기보다는 신중하게 선택하라. 진정한 친구는 세상에서 가장 큰 재산이다. 여러분, 오늘부터는 건강한 인간관계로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아끼고 존중할 때 좋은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주변에 모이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꼭 피해야 할 사람 유형 세 가지 잘 기억하셨죠? 우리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불필요하게 나를 지치게 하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 때문에 소중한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어요. 그 대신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들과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좋은 인간관계를 만드는 출발점은 나 자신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만큼 더 좋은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진짜로 가치 있는 콘텐츠로 계속 찾아뵐게요. 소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